저희 한옥마을 가시면 1인분에 19,000원인데 저희 지금 여기서 2인분에 10,000원씩 드리고 있어요. 물갈비 한번 시식 한번 해보세요. 물갈비 한번 시식 한번 해보세요. 조심하세요. 오, 안 뜨거우셨어요? 물갈비 하나 드세요. 물갈비 한번 시식 한번 해보고 가세요. 전주 지역 음식인 전주 물갈비 있습니다. 전주 물갈비 한번 시식 한번 해보고 가세요. 어머니 물갈비 한번 시식 한번 해보세요.
뭐예요?
물갈비.
아.
물갈비 한번 시식 한번 해보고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스타팜의 박나래 과장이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양념육과 기타 수산물, 소스를 제조하고 있는 업체이고요. 저희가 이번에 양념 메가쇼에 나오게 돼가지고 물갈비랑 양념 새우장 이런 걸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물갈비로 저희가 전주 지역에서만 드실 수 있는 음식이고요. 보통 저희 물갈비 같은 경우는 전주 지역에서는 콩나물이 유명하다 보니까 콩나물과 물갈비 갈비 양념을 되어 있는 그런 걸 넣고 끓여 드시는 전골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로 물갈비 밀키트 스팀 포장되어 있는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나왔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HACCP 제조 받아가지고 안전하고 믿고 드실 수 있고요. 고객님들이 믿고 드실 수 있게 국내산 재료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내산 한돈도 사용했고요. 그래서 드시기 딱 좋은 음식이에요. 그리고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우체국과 쿠팡, 롯데, 갤러리아 쇼핑몰 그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저희 구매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저렴하게 메가쇼에 못 오시는 분들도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